이 노무현 재단에서 주는 이 새로운 노무현 재단이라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 옥토 발행이 기소되었다 발표한 다음 날 노란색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전직 대통령 예화운동하면서 국가에서 상당 부분을 지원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남자가 대통령이 돼서 그 어떻게 하는 일도 모르면서 문재인은 그렇습니다. 그럼 도대체 깜빡아야지. 왜? 얼른 그 깜빡아서.
어서 오십시오, 번개시장.
아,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예.
경기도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왜요?
너무 너무 잘했던데.
우리가 1000만 명 서명 받습니다.
아, <laughs> 예.
요 옆에도 같이 받습니다.
예. 네.
우리 경기도당 사무국장님.
아, 예, 예, 예. 오늘 뭐 한마디, 오늘 첫 인터뷰 하신 말은 한번,
국장님 하시죠. 국장님 하시죠, 국장님. 인터뷰 한번 하시죠.
자,
하십시오.
나중에.
나중에 대구팀이라서 가면 또 안 옵니다, 형님. 사무장, 국장님. 대구팀이라서 가면 안 와요. 인터뷰 하시라 그러네.
예.
물 하나 줘봐. 자, 번개시장.
아, 예, 예, 예.
우리 내 고향인데.
아, 예, 시청자 여러분, 번개시장이 오늘, 서울, 뇌물 먹은 권양숙, 구속을 촉구하는, 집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이 뭐죠?
경기도에서 제가 할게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저는 저 경기도 김동수 공동위원장님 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무국장 강연익입니다. 현재 이 마포 노무현 재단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님 인권유린 규탄 및 무죄 석방 촉구를 위한 천만인 서명 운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경기도가 지금 공동위원장님 체제로 돼가지고 혼란들이 많으신데 윗분들이 잘 조정을 하고 있으니까 밑에 분들은 그 동요하지 마시고 어느 쪽을 지지를 하든지 그거는 이 창당 이후에 별도로 다 이 추대를 해서 그때 민주주의 방식으로 투표를 해서 어느 분이 나오시는 분들을 유능하시고 국가관이 계신 분들을 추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뭐 위에서 어떤 그 이 낙하산식의 그런 거는 아마 이 당원들이 용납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방식으로 모든 것이 투표에서 결정된다는 것을 알고 입당이나 모든 그 천만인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해가지고.
아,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난 월요일 국제신문에서 저희 당을 폭진단체라는 것처럼 기사를 냈어요. 그래서 어제 저희가 거기 찾아가서 항의를 하고 다음 주 화요일까지 국회로 직접 찾아와서 사과를 하고 그리고 기사를 정정 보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또 갈 곳이 생겼습니다. 어디 가야 됩니까? 판교를 가야 됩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20분 판교로 가야 됩니다.
<laughs> 잘 지내셨죠?
아시겠죠? 네. 자, 정미용 대표님 말씀 잘 들었고요.
아, 예, 예, 괜찮습니다.
다음은 우리 미디어워치 대표님, 박은조 대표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아,
예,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권양숙 구속 촉구 집회는 이번이 제가 참여한 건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보아마을 그 찾아가서 집회를 갔었고요.
아, 예, 우리 제키 여사님도 권양숙이 구속을 위한 집회 현장에 나와 계십니다.
두 번째는 보아마을에서 떨어진 그 시내에서 한번 했었고, 이번이 세 번째인데, 저는 이번 집회가 규모는 좀 작아도 우리가 집회 이후에 마포와 마포대교 건너서 여의도 한가운데를 행진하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제키 여사님.
민주당사 앞에 가서 권양숙 구속이라는 것이 여론에 알려졌을 때 어떤 파장이 날지를 정확히 알려줄 수 있는 오늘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지금 문재인 씨 정권에서 박근혜 대통령 때에 청와대 민정수석실 자료 300건을 공개했는데 그 300건의 내용이 본인들이 지금 떠들어댄 내용 그대로 받아도 삼성의 승계 상황, 국민연금의 찬반 의결 상황, 예. 그거 아마 지금 뭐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국정을 운영하려면요, 삼성 같은 대한민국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업의 승계 상황을 파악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국민연금이 어떠한 부분을 의결하는 것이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게 너무 당연한 건인데, 그거를 300건을 달달달달 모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결국 삼성에게 뇌물을 받고 승계를 지원했다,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했고 그 자료를 모두 검찰에다가 제출했답니다. 이게요, 정말 사악한 정권이라는 게 본인들도 정권을 운영해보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씨도 노무현 대통령 때 비서실장 해봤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는 거 뻔히 알면서, 그거 통상적으로 다 하는 거 뻔히 알면서 지금 재판 상황이 불리하니까 도저히 박 대통령이 뇌물을 먹었다는 걸 입증할 방법이 없으니까 청와대 과거 자료를 다 긁어 모아가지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검찰에 제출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기 시작하면요, 문재인 정권도 조금이라도 기업을 조사하고 조금이라도 공기업에 대해서 의결권을 관여하기 시작하면은 모조리 감옥 가고 모조리 탄핵당하는 것을 그자들만 지금 모르고 있는 겁니다. 본인들은 지금 정권을 천년만년 줄 테니까 문제없다 생각하나 본데 지금 하는 짓 하나하나가 전부 다 탄핵감이에요. 본인들 기준으로 따지면은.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아니 청와대 실무진이 삼성의 승계 상황이 어떤지 알아봤다고 해서 그건 박 대통령이 시킨 것도 아니에요. 실무진이 그냥 통상적으로 알아보는 겁니다. 그걸로 인해 가지고 박 대통령 뇌물죄로 엮으려면은 저기 지금 저 노무현 재단의 사실상 오너인 권양숙은 조사할 게 뭐 있습니까? 이미 뇌물로 다 입증된 거, 돈 먹은 거 다 입증된 거, 그 받은 돈 가지고 미국에 밀반출해가지고 자기 아들, 딸들에게 호화주택 사준 거 다 들어왔는데 더 조사할 것도 없이 지금 당장 구속해서 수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요, 이 지금 문재인 정권이야말로 김대중 노무현 정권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멍청한 정권이라고밖에 저는 볼 수가 없어요. 박정희 재단 기념우표가 취소시켰죠. 그렇게 되면 박정희 기념우표 재단을 발행을 취소시키면은 그래놓고 경복궁에다가 200억 원을 들여서 노무현 기념센터를 만든다? 그거 우리가 가만두겠습니까?
경복궁 한가운데 가족이 뇌물 먹다 뒤져가지고 뛰어내린 대한민국 사상 가장 부끄러운 대통령, 가장 부패한 대통령 노무현 기념관을 짓는다는데 우리 국민들이 가만 놔두겠습니까? 문재인 씨는 지금 매를 걸고 있는 거예요. 매를 10대, 100대, 1000대 맞고 있는 거고, 우리가 동화마을에서 집회를 두 번 했을 때 여러 전원을 통하면 권양숙 씨가 왜 쓸데없이 슬쩍 탄핵만 시키지 왜 구속까지 시켜가지고 나하고 아들, 딸까지 자꾸 욕먹게 만드냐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요 권양숙 씨가 나서야 됩니다. 본인이 살기 위해서라도.